자, 가방 코잡기 이렇게 손에 두 번 감아서 이렇게 해서 저는 10호 바늘을 사용해서 뜨겠습니다. 이 구멍에 바늘을 넣고 잡아당겨서 코를 하나 떠주고 이 동그라미 안에 7코, 짧은뜨기 7코를 넣겠습니다. 짧은뜨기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일곱 코를 떠준 다음 여기 구멍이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린 거를 이 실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구멍이 이렇게 축소돼 가지고 이렇게 안 보이게 돼요. 를 딱 이렇게 마무리 지어서 구멍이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그 다음에 지금 7코를 떠서 한 줄을 떠준 거예요. 한 줄을 떠준 거고 여기 첫 코에다가 다시 짧은뜨기 이번 줄은 한 코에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 저는 이렇게 시작점 해가지고 이렇게 층이 지지 않게 여기 첫 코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첫 코라는 걸 표시해 주고요. 그다음 한 코에 두 개씩, 두 코씩 하나 더 한 번, 두 개. 그러면 7코가 모두 14코가 되겠죠. 7코가 14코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왔어요. 요 단수링 이렇게 해놓은 게 여기 첫 코. 그래서 또 첫 코 빼고 한 코에 다 두 개씩 넣는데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 넣고 그 다음 코에 두 개를 넣어서 늘려주세요. 그러면 두 코가 세 코가 됐어요. 첫 코에 다시 저는 코에다가 안 걸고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첫 코라는 걸. 그 다음 한 코, 그 다음에 한 코 또 한 번 그 자리에 넣어서 이렇게 늘려줬어요. 한 코, 한 코는 그냥 넣고 그 다음 코에 두 번 넣어서 늘려주는 걸로 한 줄 떠서 오겠습니다. 자, 끝까지 왔죠. 그 다음에 그 다음 줄 뜨는 겁니다. 여기가 첫 코예요. 첫 코 하나, 그 다음 코에 하나, 둘, 그 다음 코에 하나, 그 자리에 또 한 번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하나, 그 다음 코에 또 하나, 세 번째 코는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한 줄 떠주세요. 한 줄 또 왔어요. 그 다음 이제 하나짜리를 세 번 할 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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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두 개, 한 코에 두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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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코에 두 개. 이번 줄은 이렇게 뜰 거예요. 근데 늘려줬던데 계속 늘려주면 이렇게 각이 집니다. 저는 각이 안 지게 한 코 뜨고 처음에는 두 번째에 늘려줄 거예요. 한 번 더 그 자리에. 그리고 하나, 둘, 셋, 세 개, 각 세 개 하나씩 세 번을 뜬 다음에 네 번째 코에 하나, 그 자리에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서 각 하나씩 세 개를 떠준 후 늘려주고 반복. 이번 줄은 그렇게 해서 한 줄 떠오겠습니다. 자, 처음에, 자, 여기가 첫 코예요. 처음에 한 코 뜨고 늘려줬기 때문에 늘려준 다음 두 코, 처음 한 코하고 세 코 이렇게 맞아 떨어졌어요. 그 다음 이제 세 코 뜨고 이 밑단은 늘려줬으니까 이번에는 네 번, 하나, 둘, 그 다음 코에 세, 그 다음 코에 네 개, 네 개를 뜨고 늘려줍니다. 다섯 번째는 한 번 더 이렇게.
네 코 뜨고 늘려주기. 한 코에 두 번 넣는 거를 늘려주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코에 하나씩 4개 뜨고 그 다음 다섯 번째 두 번 넣어서 늘려주기. 한 줄은 그렇게 떠줄게요. 끝까지 왔어요. 자, 여기 링 표시해 놓은 여기가 첫 코, 첫 코까지 왔어요. 아까 4코 뜨고 늘려주기 했으니까 이번에는 5코 뜨고 늘려주기를 할 건데요. 처음에 하나, 처음 코는 두 번 뜨고 늘려주기 할 거예요. 처음. 그러면 세 코는 5코 뜨고 늘려주기 할 거니까 세 코는 요 끝에서 세 코가 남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코 뜨고 여섯 번째 한 번 더 넣고 늘려주기. 이렇게 해서 요 끝까지 떠보겠습니다. 한 줄 왔는데요. 아까 두 개 뜨고 늘려줬으니까 요 끝에 세 개, 세 개가 남았죠? 늘려주고 세 개가 남으면 5코 뜨고 늘려준 거나 같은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줄 떴습니다. 그 다음에 5코 뜨고 늘려줬으니까 이번 줄은 6코를 뜨고 늘려줄 거예요. 6코 하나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 뜨고 늘려주기, 그 자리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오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한 줄 와가지고 한 줄 끝까지 왔어요. 이게 몇 코인가 쉬어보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서른, 서른, 마흔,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56코가 됐네요. 56코. 56코가 됐으면, 자, 이번에는 다섯 단, 다섯 단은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다섯 바퀴를 늘림없이 떠줄 거예요. 늘림없이 다섯 바퀴를 짧은, 한 바퀴만 우선 짧은뜨기로 돌리고 끝까지 오면 그 윗줄 다시 알려드릴게요. 한 바퀴만 돌아오세요. 자, 가방 밑바탕은 다 뜬 거예요. 여기가 첫 코라는 거를 표시해 놓은 거잖아요. 저는 위쪽으로 다시 옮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줄을 쭉 따라서 여기 이 코가 첫 코입니다. 자, 이렇게 첫 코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자, 밑판을 다 떴으니까 이제 몸판을 뜨기 시작하는데요. 몸판은 자, 이랑뜨기를 합니다. 이랑뜨기를 하는데 여지껏은 짧은뜨기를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넣었다면 이번에는 이 V자 코의 뒷코를 잡아서 이렇게 넣으세요. V자를 뒷코를 잡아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뜹니다. 이렇게 뒷코를 잡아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뜨는 것을 5줄 뜨겠습니다. 5줄을 뜨고 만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5줄을 떴어요. 5줄을 뜨고 여기가 첫 코고 여기가 끝코예요. 근데 제가요, 색을 바꿔줄 겁니다. 색을 바꿔줄 거기 때문에 이 마지막 짧은뜨기를 이렇게 뜨면서 요 바꿔주는 색실로 여기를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좀 길게, 너무 짧으면 빠지니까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떠갑니다. 실로 이렇게 떠가고 이 뒤에서 얘는 요 실하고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이 파란색 실은 끊어주세요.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제 이 색 바꿔준 실로 지금 떴던 것처럼 10단을 올라가세요. 10줄을 뜨세요. 10줄을 쭉 지금 떴던 식으로 계속 뜨시면 됩니다. 10줄 뜨고 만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색을 바꿔서 10줄 뜨고 왔습니다. 10줄을 뜨고 왔으면 여기에 처음 시작코에 이게 매달려 있죠. 요거를 이렇게 보시면, 자, 요 시작점에서 여기서 시작점에서 코가 바뀌었어요. 색이 바뀌어서 쭉 따라 올라가면 여기가 첫 코고 여기 마지막 코까지 제가 뜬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전체 코를 세어보니까 56코가 됐어요. 56코를 가지고, 자, 지금 이랑뜨기 9코를 뜨겠습니다. 여기 첫 코에다가 일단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시고, 자, 이게 한 코, 두 코, 세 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코까지 떴고요. 여기서 손잡이 끈을 사슬을 20코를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20코. 이렇게 20코를 하신 다음에 요 밑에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코. 10코를 지나서 11코째에 이랑뜨기로 떠주세요. 11코. 11코를 이렇게 떠주시면 여기가 중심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까 시작할 때 9코, 여기서 9코면 요 뒷부분까지 해서 9코, 9코, 9코 더하기 18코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18코를 한 다음에 손잡이를 해주겠습니다. 요거까지 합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4, 15, 16, 17, 18코, 18코를 했어요. 그러면 자, 여기에 맞춰서 여기도 사슬을 20코를 해주겠습니다. 사슬 20코에 여기도 또 10코를 지나서 둘, 11번째 코에다가 이랑뜨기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여기 9코를 했기 때문에 여기가 9코가 돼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코가 맞았죠? 9코 맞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잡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이랑뜨기로 여기를 두 바퀴를 이제 여기가 첫 코였죠? 첫 코 뜨고 첫 코 이렇게 표시해 주고 이렇게 해서 이 이랑뜨기로 한 바퀴 돌아오겠습니다. 여기 사슬 뜬 데는 이랑뜨기가 안 되니까 그냥 짧은 뜨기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줄 이렇게 왔습니다. 이번에 마지막 줄을 뜨겠습니다. 마지막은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이렇게 빼뜨기, 빼뜨기, 빼뜨기로 한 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다 바늘을 넣어서 요 실을 잡아당기는데 코에 있는 코까지, 바늘에 있는 코까지 이렇게 잡아당겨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끝까지 오겠습니다. 이제 한 줄 다 왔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렇게 해서 끊어주세요. 이렇게 끊어주시고 얘를 쭉 빼서 마무리를 해주시는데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코에 뒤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잡아당기신 다음에 그 전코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고 마지막 코 바늘을 넣은 다음에 이 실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 빼주세요. 그러면 마무리가 이렇게 보시기에 매끈하게 마무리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이 실은 뒤로 숨겨주세요. 해서 실을 안 보이게 저는 여기다가 또 매듭, 사슬로 매듭을 지어서 한 번 더 이렇게 한 다음 이거를 쭉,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끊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자, 이렇게 해서 손잡이까지. 가방끈을 뜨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고리하고 연결해 줄 실을 이렇게 한 두 뼘 정도 남겨 놓으시고, 여기서 코 처음 만들 때 바늘 이렇게 놓고 돌려서 코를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고리가 생기죠. 고리가 생기면 사슬을 두 코 뜨시고 첫 코에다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첫 코에 짧은뜨기. 바늘을 제가 이 가방 뜬 바늘을 뜨다 보니까 가방끈이 안 이쁜 것 같아서 저는 7호로 바꿨어요. 7호 바늘로 해서 끈을 뜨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를 한 다음에 이 뜬 거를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왼쪽으로 돌리면 이 옆쪽에 이렇게 해서 이 옆쪽에 이렇게 생긴 데다가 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짧은뜨기. 자, 왼쪽으로 돌리시고 또 옆에 보면 이렇게 두 줄, 이렇게 두 줄이가 있죠? 이 두 줄 바늘을 이 두 줄에다 다 넣으세요. 이렇게 넣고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또 왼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두 개가 두 줄이 나오면 여기다가 바늘을 넣고 이렇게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줄을 100에서 110cm 저는 뜰 거예요. 여러분은 이 가방 끈을 해서 이렇게 옆으로 맬 때 끈 길이를 여러분들이 여러분한테 맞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 센치가 되도록 이렇게 짧은뜨기 옆에다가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끈을 떠 가지고 오겠습니다. 끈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 이렇게 하나 뜨고 또 돌려서 하나, 하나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쭉 빼고 사슬 하나 뜨고 여기서 꼬매 실을 이렇게 좀 남기시고 끊어주세요. 이렇게 끊은 다음에 얘를 쭉 잡아 빼시고 이렇게 해서 바늘을 실을 연결 이렇게 바늘에 깨어서, 자, 또 여기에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연결을 하는데 여기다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바늘을 넣어서 얘를 이렇게 접어서 여기다가 꼬매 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풀어지지 않게 <clears throat> 잘 이렇게 꼬매 주세요. 우리가 가방을 뜰 때는 항상 이 새우뜨기를 많이 뜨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매듭을 지어서 딱 잘라서 가방을 절반을 이렇게 접어서 중심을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꼬매주세요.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잡고 꼬매는 거는 중심에 딱 있게끔 해서 요거를 감싸는 형식으로 이렇게 중심에 잘 됐는가 이렇게 해가면서 꼬매주세요. 여러분도 잘 꼬매세요.
이렇게 장식을 감싸고 이걸 여기 안에 무거운 거를 넣었을 때도 이게 이렇게 벌어지거나 그러지 않게끔 이렇게 해서 뒷 마무리를 보이지 않게 이쁘게 잘 감춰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요 뜬 마지막 단 두 번째에다가 이렇게 꼬맸어요. 마지막 단 두 번째 꼬매면서 요것이 이렇게 했을 때 살짝 보이게끔, 그러면 여기다 가방끈을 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게끔 이렇게 저는 꼬매 보았습니다. 양쪽에 똑같이 이렇게 가방 장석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가방 장석을 달아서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들 수도 있고 가방끈을 여기다가 이제 연결을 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쁘게 떠서 유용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